감사합니다. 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귀한 자리에서 만나 뵙게 돼서 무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성경 한 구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귀중한 말씀입니다. 아, 저는 소개받은 대로 금년에 나이가 팔십육 세인데 저는 오십팔 년도에 대학에 들어가서 집사람을 만났어요. 그래서 그 집사람한테 제가 예수가 구세주라는 것을 처음 들었어요. 그래서 여자친구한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예수가 구세주라고, 예수를 믿어야 영원히 산다고, 예수를 믿어야 하늘의 복을 누릴 수 있다고, 이런 말씀을 듣고 대학 다니면서 여자친구에게 그 신앙을 제가 배웠어요.
우와.
그래서 그, 그 친구와 육십오 년에 결혼을 하고 지금까지 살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자식이 지금 팔남매인데 아들, 딸, 손자, 손녀, 증손자까지 합해가지고 서른세 명이에요, 제 자식이. 어때요? 박수 한 번 안 쳐요? 우리나라 지금 애를 안 낳아가지고 나라가 없어질 지경인데 나는 둘만 낳으라고 할 때 여덟을 낳았어요. 낳을 때까지 낳았어요.
애국자십니다, 목사님.
애국자죠?
애국자죠.
그랬더니 손자, 손녀, 증손자까지 서른세 명인데 그런 얘기들이, 얘들이 다 굶어 죽었느냐? 다시 덮어놓고 낳다 보면 굶어 죽는다고 둘만 낳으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얘들이 다 굶어 죽었느냐? 굶어 죽은 놈 하나도 없어요. 지금 어디, 어디서 얼마나 며칠 사는가 하면은 우리 한국에 다섯 명이 살아요.
감사합니다.
영국에 스물세 명이 살아요. 독일에 한 명이 살아요. 인도네시아에 다섯 명이 살아요.
오.
어때요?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아이,
박수 한번 안 쳐요?
할렐루야. 저는 제일 축복하는 목사님.
예, 아, 여기, 여기 계신 분이 제일 좋아하시는구만.
아유, 멋있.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성경 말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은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랬어요.
아멘. 할렐루야.
둘만 나라 그러지 않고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랬어요.
아멘.
그리고 땅에 충만하라 그랬어요.
아멘.
그리고 자식은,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화살통의 화살이라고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장사의 화살통이 가득한 장사는, 장수는 성문에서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아멘.
그렇다고 하면 화살이 화살통에 가득한 게 좋아요? 화살통에 화살이 하나밖에 없는 게 좋아요? 뭐 두말할 것도 없잖아요.
할렐루야.
저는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해서 서른세 개가 들어있어요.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으시요?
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살아요. 사람 말씀 듣고 살아가지고는 안 돼요. 우리는 땅에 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야 돼요.
아멘.
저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요. 우리나라가 가난할 때 외국의 선교사님들이 와서 우리에게 예수를 가르쳐줬어요. 예수 믿어야 산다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예수 믿고 지금 예수 믿는 나라가 됐어요. 저도 예수 믿고 예수 믿는 사람이 돼서 이십 년 전에, 아 이십 년 전이 아니지, 천구백구십 년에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가 어딘가 찾았어요. 왜냐하면은 우리나라가 제일 가난할 때 우리나라에 와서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복음을 전해줬으니 나도 그 복음의 빚을 갚는 심정으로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를 찾아보니까 아프리카의 말라위란 나라예요.
말라위, 말라위.
이 말라위란 나라가 제일 가난해요.
아멘.
그래서 그 말라위를 찾아갔어요. 애들을 여덟을 데리고 열 식구가 말라위를 찾아갔어요.
와.
거기 가서 말씀을 전하려고. 그런데 가보니까 거긴, 거기는 가난한 거는 가난 좋은데 학교가 없어요. 가난하니까. 그분들하고 물어보니까 학교가 많대. 저것도 학교고 저것도 학교래요. 그런데 학교가 뭐냐면 나무, 나무꾼을 보고 학교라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애들은 다 대학생들이고 중학교, 국민학교 다 학생들인데 거기 가서 땅바닥에다가 연필 넣어서 손가락으로 쓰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애들을 영국에 뒀더니 영국 정부에서 우리 애들을 공짜로 공부를 시켜줬어요. 내가 가난한 나라 말라위 선교사 갔다고 말라위가 영국 식민지를 칠십 년 했는데 칠십 년 하면서 말라위에다가 학교를 안 세워놨어요. 영국 사람들이.
그래서 그걸 회개하는 심정으로 우리 애들을 영국에서 공짜로 대학까지 대학원까지 다 공짜로 시켜줬어요. 여러분 어때요?
우와.
괜찮아요?
괜찮죠.
그래서 지금은 서른세 명인데 영국에 스물세 명이 살고 있어요. 인도네시아도 다섯 명이나 살고 있어요. 저, 저, 제 자식 중에는 또 인도네시아 선교사도 있어요. 영국의 선교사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이 흩어놓으셨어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고 자식들 많이 낳으세요.
아멘.
여러분들은 이제 자식 낳을 나이가 지났으니 자식, 여러분들의 자식들 보고 자식 많이 낳으라 그러세요.
예, 예, 아멘.
그러면 여러분들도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아멘.
저는 이제 한 칠, 팔 분 얘기하라고 그랬으니까 뭐 얘기할 시간이 다 됐네요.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세요.
아, 희망
우리나라가 지금 얼마나 잘 살아요.
없으시오.
지금 아프리카 사십팔 개국에서 대통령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와 있잖아요. 한국하고 아프리카가 지금 조인을 해요. 왜 그렇게 했어요? 내가 사십 년 전에 아프리카 갈 때는 한국이 어디 있는지도 몰랐어요. 내가 가서 말라위 가서 선교사 노릇 했어요. 내가 갔더니 선교사 데리고 가니까 또 병원이 없어요. 의사 데리고 간호사 데리고 갔더니 병원을 지었어요. 병원 짓고 대학 짓고 우리나라에서 농어촌 공사에서 농사 기술 가르쳤어요. 그랬더니 말라위 사람들이 농사 기술 가르쳤지요. 병원 지어줬지요. 병든 사람 고쳐줬지요. 대학 지어줬지요. 이랬더니 말라위가 잘 사는 나라가 됐어요. 굶어 죽던 나라가 옥수수 농사가 되어가지고 옥수수를 외국으로 수출을 해요. 지금 그래서 말라위 대통령이 한국을 너무 고맙다고 한국에서 선교사 보내주고 농사 또 기술자 보내주고 간호사 보내주고 병원 지어주고 대학 지어주고 말라위 학생들 데려다가 한국에서 공부시켜서 보내줘서 교수 만들고 너무 하, 한국이 고맙다고 말라위 국기가 이렇게 떠오르는 태양을 그렸는데 떠오르는 태양에다가 우리나라 태극 마크를 집어넣고 태, 말라위 국기를 바꿔버렸어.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국기로. 그러고는 우리나라에 편입시켜달라고, 한국에 편입시켜달라고 지금 신청을 하고 있어요. 말라위가 한국 편입하고 싶다고. 그랬더니 또 말라위 근처에 있는 아프리카 나라들이 우리도 다 한국에 편입시켜달라고, 우리도 대한민국이 되고 싶다고, 이렇게 지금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잘 되면은 우리나라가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 영토가 이제 아프리카에 생길 수도 있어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축복하시는 거예요.
아멘.
지금 아프리카 사십팔 개국 정상들이 한국에 왔는데 그냥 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뜻이 계셔서 부른 거예요.
예, 섭리가 있으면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세계를 리드하고 나갈 수 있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얼마나 국력이 강해졌습니까?
할렐루야.